어? 여기랑 이어져 있네? 퓨즈 꽂고. 어? 문이 열렸다고? 어디? 방금 문이 열렸다 그러지 않았어? 문? 잠긴 문이 있었나? 잠긴 문 같은 거 본 적이 없는데? 여기 말고는? 어? 변이체 제물 실험 결과 변이체들은 제물로서 효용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다. 육체적으로 위대한 존재에 가까워졌어도 정신체가 아직 진화하지 못해서일까? 실험의 방향성을 정신체의 진화에 초점을 맞출 필요성이 있다. 고문기간과 약물 투여 시간을 늘려 실험체의 정신각성을 촉진시킬 것이다. 닥터 제이. 붕대가 있어. 어? 나왔다! 자, 한번 해봅시다. 이거 사였어요. 어디 보자. 영, 어, 삼, 그리고 오. 죽음의 성소 조합서를 얻었습니다. 이건 무슨 약이지? 지혈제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가져가. 톱이 있어. 나에게 필요할까? 가져가. 없는 거보다 낫겠지. 변이체 실험일지 특이점. 위대한 존재와 그 자손들의 디엔에이를 이용하여 변이체를 제작하는 와중에 점점 일가된 형태로 변이하기 시작했다. 변이체들은 비늘이 생기고 물갈퀴가 생기는 등 해양 생명체의 형상을 띄었다. 그러나 단순히 해양 생물의 형상을 띠는 것이 아니었다. 이 세상에 생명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불길한 기운을 가진 존재들이 탄생하고 있었다. 괴, 괴물이 누워있어. 물고기랑 사람이 합쳐진 모습이야. 어? 자르지 않는다.
의식용 단검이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톱이 있는 이유도 있을 것 같고. 엔딩 분기인가? 손이랑 저게 뭐지? 붕대? 의식용 단검으로 자른다. 어인의 팔을 얻었습니다. 톱으로 자르면 설마 나 죽나? 거기 누구 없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팔에서 피가 안 멈춰요. 저기요, 제발 도와주세요. 피가, 피가 계속 나와요. 죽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지혈제와 붕대로 치료해준다. 피가 흥건한 거즈를 얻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 몸이 왜 이렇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나한테 왜 이러지 않을까요? 왜? 미안해요. 그 악마 같은 여자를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서. 악마 같은 여자요? 다른 사람들은 닥터 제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을 보니 도망치긴 딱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 빠져나간 길을 아시나요? 저도 나가고 싶지만 발전기에 퓨즈가 부족해서 엘리베이터가 가동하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발전기를 가동시키려고 퓨즈를 찾고 있어요. 그렇군요. 저도 전기가 돌아온다면 이 구속구를 해제할 수 있을 텐데. 제가 발전기를, 발전기를 가동시키고 여기 구속기구를 깨볼, 꺼볼게요. 저도 도움을 주고 싶지만 상황이 이래서 의지할 수밖에 없네요. 미안해요. 그리고 혹시 제 형을 발견한다면 제 소식을 전해줄 수 있나요? 제가 여기 있다고요. 형의 이름은 빌리예요. 아마 손목에 팔찌를 차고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저는 퓨즈를 찾으러 가볼게요. 그리고 빌리를 찾으면 동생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고 전할게요. 딱 봐도 아까 톱 쐈으면 죽은 것 같은데 얘? 자, 그럼 거즈랑 얻었지? 쓸어가자 이제. 거즈는 오른쪽 위, 팔은 오른쪽 아래. 그 와중에 내가 잘랐는데 진짜 기분 묘하겠다. 죽음의 성수를 얻었습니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왜 그러세요? 혹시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아니, 나한테 화가 나서 그래. 너처럼 어린아이들 이곳에서 나가기 위해 용감하게 돌아다니는데 다 큰 어른이 도움만 받고. 한심하지? 그렇지 않아요. 저도 연구원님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연구원이 없었음, 연구원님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는걸요? 위로해줘서 고마워. 이제부터 나도 도울게. 고마워. 음. 생각해보니 이름도 모르고 있었네? 스텔라라고 해요. 고마워, 스텔라. 죽음의 성수 분명 여기겠지? 뿌려! 야, 근데 어이는 뭔 잘못했냐, 진짜. 손을 잃었어. 응? 아무것도 없잖아. 난 또 뭐 물건이라도 갖다 준 줄 알았네. 어인의 팔을 살리겠습니까? 빌리? 어! 빌리 죽었네? 미안하다. 근데 팔은 요긴하게 쓸게. 연구원의 엄지손가락을 사용하시, 아, 역시 인증하는 거에 쓰는군요. 연구원의 엄지손가락을 사용했습니다. 퓨즈 쓰리를 얻었습니다. 어느 소년의 일기. 어쩌다 이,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 된 걸까? 그저 동생과 같이 따뜻한 밥 한 번 먹고 싶었던 것 뿐인데 길거리를 떠돌며 굶을 때보다 훨씬 고통스럽다. 나와 동생, 왜 나와 동생에게 이런 고문을 가하는 거지? 정신을 잃을 것 같지만 동생을 생각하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 내일 이들이 나를 어디론가 데려간다고 한다. 나도 괴물이 되는 걸까? 아니다. 반드시 살아남아서 동생과 함께 이 지옥을 탈출할 것이다. 아, 빌리 죽었잖아. 어? 어? 상태가 이상해. 에, 어, 형, 형. 어? 너 아까 누워있던 애. 형, 형의 팔찌. 너가, 너가 형을! 자, 잠깐만요, 제 얘기를. 우와, 죽인다! 스텔라! 총 개못 쏘네! 총을 다섯 발이나 낭비했어!
와! 오, 위험하다, 위험해. 와, 연구원 죽는다! 연구원님, 괜찮아요? 스텔라, 저 여기 있어요. 정신 잃으시면 안 돼요. 이번에는 조금 용감했으려나? <laughs> 네, 용감했어요. <coughs> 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죽기 전에 이 시설에서 대한 진실을 알려줄게. 아니에요. 그냥 쉬세요. 약을 찾으면 나을 수 있을 거예요. 스텔라, 그냥 들어줘. 이곳은 인류의 수호자를 자처하는 집단의 연구소야. 인류를 위해서라는 명분하에 더러운 피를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을 제단의 제물로 바치고 많은 민간인들을 인류진화 프로젝트의 실험체로 희생시켜왔어. 너도 이곳의 실험체가 되기 위해 끌려왔, 끌려왔을 거야. 아무리 인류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지. 분명 우리는 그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너같이 착한 아이들을 수십, 수백 명을... <coughs> 이제 그만 말해줘도 돼요. 실험할 땐 어쩔 수 없다고 자기 최면을 걸어왔지만 항상 죄책감을 느끼며 살고 있었어. 그리고 너를 만나면서 내가 비겁한 변명을, 변명으로 희생시켜왔던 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 난 별처럼 빛나는 아이들의 목숨을 계속 빼앗았던 거야. 조합기는 내가 미리 다 세팅해놨어. 물건만 올리고 작동시키면 될 거야. 이, 여기 레시피야. 속박의 소나기 레시피를 얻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너에게 사과하고 싶어. 미안하다. 정말 미안. 그 말을 끝으로 연구원은 숨을 거두었다. 어, 연구원님 죽었어. 야, 그나마 친절했던 사람들 다 죽었네. 미치겠다 아주. 이 정도면 내가 사신인 게 아닐까? 속박의 소나기 좋았어. 손이랑 저거 뭐냐? 저렇게 생긴 게 없는데? 퓨즈부터 꼽아야 되나 보다. 아, 촉수! 아, 옆에 있던 거! 촉수를 자르시겠습니까? 촉수를 얻었습니다. 아이, 난 또 뭐라고. 여기다 촉수. 여기다 어인의 팔. 가동! 속박의 소나기를 얻었습니다. 이게 어디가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세이브를 따로따로 하게 되네.
속박의 소나기를 사용하시겠습니까? 마지막 퓨즈! 드디어 켜졌어! 탈출이야! 어? 위대한 자의 인도에 따르라. 진짜 인도해주시네? 어? 가기 싫은데? 아니, 세이브! 세이브 하고 싶다고! 선 넘네, 진짜! 진짜 히히 못 가당했잖아. 이게 뭐야? 어? 어? 나 실험 중이었어? 나 왜 여기서 태어남? 닥터 제이의 일기. 연구를 진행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생명이 사라졌을까? 그리고 계속되는 실패의 과정에서 얼마나 더 많은 희생이 생길까? 시간이 흐를수록 실험체는 단순한 숫자로 바라보게 되는 나를 보면서 두려움을 느낀다. 다야말, 나야말로 괴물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해야만 한다. 그 괴물들로부터 인류를 지키기 위해선 반드시 연구를 성공시켜야만 한다. 오직 나만이 할 수 있다. 나 왜 여기서 깨어남? 진짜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네요. 일단 확실한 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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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이럴 리가 없어. 계획은 완벽했는데 어디서 사고가 발생한 거지? 빨리 제물을 준비해야겠어. 나 제물 될 운명 설마? 너는? 제물인가? 좋은 타이밍이었네. 거기 너 나에게 협조해줘. 이대로 가면 사람들이 전 인류가 위험해질 거야. 저한테 뭘 원하시는 거죠? 너희가 특별한 할 일 없어. 그냥 너의 목숨만 나에게 맡기면 돼. 고통스럽지 않을 거야. 잠자는 것과 같아. 제가 이곳에 오기까지 어떻게 살아남은지 아시나요? 그런데 그냥 죽으라고요? 살아남기 위해 네가 해온 노력을 폄하할 생각은 없지만 하나의 생명과 인류의 생명을 같은 무게에 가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겠지? 결계가 사라지면 너를 포함한 전 인류가 파멸하게 될 거야. 그렇다면 너의 목숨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겠니? 알겠어요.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다행이네. 고마워. 덕분에 인류는 조금의 시간을 벌었어. 꼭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연구를 성공시킬게. 이, 그, 이쪽으로 와줄래? 네. 진짜 간다고? 어? 이따위 기만질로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 이따위 기만질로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나? 어리석은 과학자여. 이게 무슨... 필멸자가 알량한 지혜를, 지, 지혜를 쥐었다는들 위대한 존재에게 닿을 수 있을 거라 진심으로 생각하는 건가? <coughs> 너 누구야? 나 말인가? 자격 없는 위대한 존재들에게 장난감 취급이나 받는 이 세계를 구해주러 온 구세주이자 진정한 지배자의 자손이지. 그 사이비들의 사상에 감화된 건가? 정신 차려! 그 괴물들을 불러오면 파멸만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건 너희 인간들이 해당하는 말이지. 우리 위대한 자손들은 다시금 이 행성의 지배자로 군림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감화되었다는 표현은 듣기 거북하군. 나야말로 위대한 자손들을 모은 선지자이니 말이야. 설마. 하지만 위대한 자손이란 단체는 몇십 년 전부터 존재해왔다고 했는데 이런 어떻게 이런 어린아이가. 적합한 새로운 몸을 찾는데 고생하긴 했네만 뭐 그래도 덕분에 성공적으로 계획을 완수했지. 몸을 바꿀 수 있다는 건가? <coughs> 네가 이 모든 일의 원흉이었군. 그, <coughs> 이런, 이렇게 죽을 수는, 여태까지의 희생을 물거품으로 만들 순 없는데. 가련한 존재로다. 영혼을 사는 위대한 존재에게 대항하는 것은 불가능하거늘 무의미한 희생만 늘려왔군. 이제 모든 것을 순리대로 돌아갈 것이다. 이제 그만 안식을 취해라, 어리석은 자여. 그나저나 당신에게 감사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군. 날 죽음으로부터 구해내어 이곳까지 오도록 해주었으니. 지금 보고 있는 당신 말이야. 라고 불러야 되나? 빌멜, 필멸자인 나로서는 당신을 어떻게 불러야, 나? 어쨌든 고맙네. 아버지를 다시 부를 수 있게 되었어. 비록 그대에게 한낱 유희에 불과했겠지만 말이야. <laughs> 위대한 존재라고 해도 전지전능한 전능한 것은 아닌 것 같군. 한낱 필멸자의 연기에 속아 넘어갈 줄은 몰랐는데. 이제 이 멍청한 연기는 끝이다. 당신의 역할은 끝났어. 그만 우리 세계에서 나가주길 바라네, 외부자여. 엔딩 원. 진정한 구원자. 어? 야, 이거 혹시 이거 true ending이냐? 이게 이게 true ending이냐? 궁금한 거 있는데? 이 정도면? 뭔가 true ending 비스무리하지 않아? <laughs> 이 정도면? 아니, 근데 분명 엔딩이 여러 개 있었는데? 과연 다 찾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러게. 찾을 수 있을까? 갑자기 여름 할인 광고를. <laughs> 그 와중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참 기묘해. 어? 뭐야, 넘어갈 수 있는 거였어? 자, 그럼 다음 엔딩 보러 갑시다. 제일 최근 세이브가 어느 거지? 이건가?
아마 이거 엔딩 하나는 이걸 거야. 아, 실험체로서 시설에 들어온 것 같은데 제물의 인장까지 가지고 있네? 분류 과정에서 오류가 생긴 건가? 여기는 일어났어? 입이 막히. 그대로 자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걱정하지 마. 아프지 않게 끝내줄게. 묻고 싶은 게 많겠지? 시간이 없어서 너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줄 수 없어. 넌 위대한 폭군에게서 우리를 지켜줄 결계의 에너지원으로 바쳐질 거야. 전 인류를 구하기 위해 너의 목숨을 희생하는 것. 너도 같은 일이라 생각하지? 미안하지만 거부권은 없어. 얌전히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줘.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개죽음을 당할 수 없어. 빨리 이 연약한 몸뚱이를 버리고 그분을 불러와야. 아, 씨! 첫 번째부터가 씨. 뭐지? 갑자기 의식이. 이제 슬슬 다시 약기운이 들 거야. 고마워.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 잘가 인류의 구원자. 그나저나 엄청난 에너지야. 역대 최고치인데? 이 정도면 평범한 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결계를 유지할 수 있겠어. 제물들을 아껴두길 잘했군. 다른 제물들과 뭐가 다른 거지? 여기까지 오면서 정신적인 고통을 받아서인가? 아니면... 엔딩 투 거짓된 구원자. 야, 근데 이거 바로 엔딩 봤어도 이거 문제였겠는데? 여태까지 우리 제조법 같은 게 나온 적이 있나? 응? 손가락! 아, 그려져 있는 그림에 대로인가 설마? 벌레! 어이가 없네 진짜. 사이사이 숨어 있었어? 응? 저거 따개비. 손가락, 벌레, 따개비. 그려진 게 없는데? 뭐가 문제일까? 그림 그려진 게 없는데? 그럼 진짜 손가락, 벌레, 따개비만 하면 되나?
어쩐지 벌레랑 따개비 얻어지더라. 이유가 있었네. 진실의 보주. 어이가 없네, 진짜. 그 와중에 아까 그게 그럼 트렌딩이 아니었어? 음. 이제 퓨즈 다시 넣고. 뭐야, 버그인가? 자꾸 앞으로 걸어가는데? 탈출! 다시 그, 도망치는 거 해야 되네. 내가 바로 도주의 신이여! 어? 아, 깜짝이야. 저거 원래 나왔던 거지? 아까부터 몸이 이상해. 재물인가? 엄청난 에너지 반응이야. 이봐, 너 이리 와볼래? 너의 협조가 필요해. 무슨 일이니? 어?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설마 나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었던 건가? 도대체 언제부터 알아챈 거지? 역시 위대한 존재를 속이는 것은 불가능했던 것인가? 빨리 빨리 다시 들어가야 돼.
어째서, 어째서 들어가지 않는 거지? 뭐지 저것은? 변이체? 아니, 저런 기체는 본 적이 없는데? 시간이 없어. 저 아이를 이용하려고 했지만 일단 준비되어 있는 제물로 결계를 유지시켜야겠어. 아이와 촉수는 천천히 살피면 되겠지. 이대로 가다간 모든 일이 물거품이. 일단 저 여자를 저지해야 돼! 어? 뭐야? 아! 떨어져! 어리석은 배반자놈 때문에 위대한 계획을 망칠 수 없지. 이대로 죽어라, 불경한 자여! 응? 살았어. 입에서 이상하게 튀어나왔었는데. 아니, 애초에 어떻게 여기까지 왔더라? 기억이 안 나. 누군가 나를 이끌어줬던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나를 지켜준 걸까? 머릿속에 하나의 단어가 맴돌아. 그분의 이름인 것 같아. 님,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를 이끌어주셔서 고마워요. 제가 살아남은 것은 당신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구원자시여. 어? 결국 부활 엔딩 아니야 이러면 근데? 못 나갔잖아. 엔딩 쓰리 소녀의 구원자. 소녀만 구하면 상관없다 같은 건가? 자, 그럼 Savior of the Abyss 엔딩 다 봤네요 이제. 여기까지 합시다 이거는.